펄 벅. 1892년 6월 26일에서 1973년 3월 6일. 미국 소설가. 장편 동풍, 서풍을 비롯해 빈농으로부터 익신하여 대지주가 되는 왕룽 왕용을 중심으로 그 처와 아들들 일가의 역사를 그린 장편 대지 등이 대표 작품이다. 또 미국의 여류 작가로서는 처음으로 노벨 문학상이 대지 3부작에 수여되었다. 웨스트 버지니아주에서 출생하였다. 생후 수개월 만에 장로회의 선교사인 부모를 따라 중국으로 건너가 10여 년간 어머니와 왕 노파의 감화 속에서 자랐다. 아버지는 전도 사업에만 열중했기 때문에 집안 일은 어머니가 도맡고 있어서 어머니의 뜻대로 펄 벅은 1910년 대학 교육을 받으러 미국으로 돌아왔다. 1914년 랜돌프 메콘 여자대학을 우등으로 졸업하고 곧 중국으로 돌아가 1917년 뒤에 중국 농업연구의 세계적 권위자가 된 존 로싱 벅 박사와 결혼을 하였다. 그들 사이에는 두 딸이 있었는데 큰딸은 극도의 정신지체아였다. 자라지 않는 아이 The Child Who Never Grew에서 펄 벅 자신이 술회하듯이 이 사실이 그녀를 작가로 만든 주요한 동기의 하나가 되었고 대지에 등장하는 왕롱의 딸의 모델이 펄 벅의 큰딸이라고 알려져 있다. 거기 중국 전토가 동란에 휘말려 있었고 특히 1927년 국민정부군이 난징 남경으로 쳐들어왔을 때 하마터면 온 가족이 몰살당할 뻔했던 위기를 몸소 체험하여 동서간에 피치 못할 균열을 깊이 자각한 일도 그녀로 하여금 창작 활동을 시작하게 한 동기가 되었을 것이다. 그리고 이 균열이야말로 그녀의 작품의 겉에 나타나고 바닥에 숨겨진 보이지 않는 테마로 흐르고 있다. 그녀는 이 균열을 자기가 미국인이라는 입장에 서서 제2의 조국 중국에 대한 애착에서 평생을 두고 어떻게 해서라도 메어보려고 애썼다. 1930년 중국에 있어서의 동서양 문명의 갈등을 다룬 장편 동풍, 서풍 East Wind West Wind를 출판하였는데 출판사의 예상을 뒤엎고 1년이 채 안 되어 새 판을 거듭하였다. 이어 빈농으로부터 익신하여 대지주가 되는 왕룽 왕용을 중심으로 그 처와 아들들 일가의 역사를 그린 장편 대지 The Good Earth를 내어 작가로서의 명성을 남겼다. 이는 아들들 선지 분열된 일가 A House Divided와 함께 3부작 대지의 집 The House of Earth를 구성한다. 1934년 이후로는 그녀의 저서들을 출판해온 J. 데이 출판사의 사장 R.J. 월시와 재혼, 미국에 정착하였다. 1938년에는 미국의 여류 작가로서는 처음으로 노벨 문학상이 대지 3부작에 수여되었다. 제2차 세계대전 후에도 미국의 양심으로서 평화를 위한 집필을 계속하였는데 질적으로 보면 그녀의 관심은 사회활동 쪽으로 쏠려 있었다.
펄 벅 재단을 설립하여 전쟁 중 미군으로 인해 아시아 여러 국가에서 태어난 사생아 입양 알선 사업을 벌였고 1967년에는 이 사업에 700만 달러를 기사하였으며 6.25 전쟁 후에는 한국의 수난사를 그린 갈대는 바람에 시달려도 The Living Reed와 한국의 혼혈아를 소재로 한 소설 새해를 썼다. 그 밖의 작품으로는 무명의 어머니를 통해서 영원한 모성상을 그린 어머니, 아버지의 전기인 싸우는 천사들 Fighting Angels, 어머니의 전기인 어머니의 조상 The Exile과 애국자 Patriots 서태후 Imperial Woman, 자서전인 나의 가지가지 세계 My Several Worlds 등이 있다.